아폴로 십일 호 진짜 달에 갔을까? 천구백육십구 년 아폴로 십일 호는 정말 달에 착륙했을까? 반세기가 지나도 사라지지 않는 음모론의 대표 주제. 천구백육십구 년 칠월 이십일 닐 암스트롱과 버즈 올드린이 인류 최초로 달에 착륙했다고 발표. 당시 생중계로 전 세계 수억 명이 시청. 하지만 몇 가지 이상한 점들이 사람들의 의심을 불러일으킴. 대표적인 조작설 주장들. 일. 성조기가 펄럭인다. 달엔 공기가 없는데 깃발이 움직인다. 실제론 깃발에 철사가 들어있어 접힌 자국이 남은 것. 이. 별이 안 보인다. 달에서는 별이 보여야 하는데 사진엔 없다. 노출 시간 부족으로 별빛이 카메라에 안 찍힌 것. 삼. 그림자 방향이 이상하다. 여러 광원이 있는 것처럼 보인다. 달 표면의 반사와 지형 때문에 생긴 자연스러운 현상. 사. 스탠리큐브릭 감독이 촬영했다. 헐리우드 세트장에서 찍은 것이라는 전설적인 주장. 증거 없음, 감독도 부인함. 과학계의 입장은? 위성사진, 반사장치, 수집된 달 암석 등 수많은 증거가 존재. 대부분의 조작설은 과학적으로 충분히 반박 가능. 결론. 조작설은 흥미롭지만 달 착륙은 인류 역사상 실제 있었던 사건이라는 것이 과학계의 입장.